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글스 에브리데이입니다. 영상 시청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어, 장정석 기아 단장 이야기로 조금 아, 프로야구가 떠들썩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어쨌거나 좋지 않은 문제로 인해서 사퇴를 하게 됐고, 뭐 한승혁 선수, 변우혁 선수 트레이드도 괜찮은 거냐 뭐 하는 말들이 많은데 뭐 그것까지는 건드릴 확률은 낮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좀 더 뉴스가 나오면 그 부분은 짚어보도록 하고요. 어, 오늘은 이제 개막전이 삼 일 남았기 때문에 선발 투수 파트 기대되는 선수들 한번 이야기하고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발 투수들의 기대 성적 한번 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치 스미스인데요. 어, 많은 이닝을 소화해주기보다는 경기 경기마다 한 오 이닝 정도씩 임팩트 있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한 백오십 이닝만 소화해도 성, 성공이다. 백사십에서 백오십 이닝 정도 소화해주면서 이 점대 평균 자책점, 그리고 탈삼진 백오십 이닝 동안 한 백육십에서 백칠십 개 정도는 잡아줄 수 있지 않을까. 어, 최소한 백사십 개, 백사십 개에서 백육십 개 정도가 현실적이겠네요. 그런 탈삼진 능력을 좀 많이 보여주면서, 어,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뭐 개인적으로는 선발 투수의 다승, 승수 부분은 최근에 뭐 그렇게 각광받는, 아, 신뢰도가 있는 스탯은 아니기 때문에 승수 이야기는 하지 않겠습니다만 더블유에이알 한 오에서 육 정도 찍어주면 선발 투수로서 너무 성공적인 시즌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펠릭스 페냐 선수, 어, 상당히 지금 걱정이 돼요. 시범 경기 마지막에는 출전 자체를 하지 않으면서 몸 상태, 몸 컨디션이 조금 이상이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이야기가 있었는데, 개인적으로는 펠릭스 페냐 선수도 한 백사십 이닝 정도를 소화해주면서 삼 점 오 정도의 평균 자책점 유지해줬으면 좋겠다. 이 선수는 이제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쪽에, 에, 조금 이야기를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아무래도 제구가 버치 스미스보다는 떨어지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 선수는 개인적으로 한 일 점 일 정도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유지해주면서, 어, 로테이션만 거르지 않아줬으면 좋겠다. 이 선수는 기복이 있을 수밖에 없는 유형의 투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음, 그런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다. 평균 자책점 삼 점 오에 에, 이닝 소화 한 백사십에서 백육십 이닝 정도 소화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 삼선발 어쨌거나 김민우 선수는 계산이 좀 서는 선수잖아요. 어, 굉장히 인터벌이 느리고 물론 올 시즌에 조금 보완, 보완을 했지만 말이죠. 그래서 지난 이 년 동안 성적을 보면 지난 시즌에 평균 자책점이 사 점 삼육이었고 그전 시즌에 사 점 공 정도였어요. 사 점대 초반 평균 자책점 기대합니다. 아, 사실 뭐 기대라기보다는 그 정도 실링의 선수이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성장하기도 조금 힘들지 않나 싶고, 볼 개수가 많은 선수지만 이닝 소화가 잘 되는 선수이기 때문에 그래도 김민우 투수가 올 시즌에 한 백육십 이닝 정도는 소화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불펜의 과부하를 막아주는 역할을 해줬으면 좋겠고, 평균 자책점 한 사 점 일에서 사 점 이 정도만 유지해주면서 로테이션을 거르지 않는 것, 어, 스물여덟 경기 이상 출전을 목표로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장민재 선수, 장민재 투수는 이렇게 풀타임으로 선발로, 어, 뛰었던 적이 많지는 않은 선수이기 때문에 지난 시즌 정도의 모습으로 올 시즌에 한 팔십에서 백 이닝 정도 소화, 그러면 이제 선발 로테이션으로서 한 열여덟 경기에서 스무 경기 정도를 소화하는 거거든요. 그 정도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바람입니다. 그러면서 평균 자책점 지난 시즌 정도 삼 점 오에서 한 삼 점 팔 정도, 어, 유지를 해주면서, 어, 로테이션을 잘, 음, 열여덟 번 정도에서 스무 번 정도, 어, 책임을 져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장민재 투수 같은 경우는 제구력이 워낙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에서 강점을 드러내주면서 불펜들의 역시 과부하를 막아줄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고요. 자, 그리고 문동주 투수입니다. 아, 문동주 선수는 손혁 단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한 백십에서 백삼십 이닝 정도 예정이라고 하는데 한 백이십 이닝 정도 던져줬으면 좋겠고요. 그러면 오 이닝 정도 소화한다고 했을 때 한 스무 번에서 스물네 번가량 선발 기회를 받는다라는 이야기인데, 어, 그럼 상당히 기대가 되죠. 올 시즌 한화는 불펜들이 굉장히 depth가 좋기 때문에 선발들이 그렇게 많이 던져줘야 될 필요는 없어요. 문동주 선수 역시 관리가 필요한 선수이기 때문에 경기당 한 오 이닝 정도 소화를 해주면서 스무 번에서 스물네 번 정도 선발 오가면서 개인적으로는 삼 점대 초반 평균 자책점 충분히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탈삼진도 그 정도 이닝 소화에 한 백삼십에서 백삼십 개 정도 잡아내준다면 굉장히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아, 결국 한화이글스의 투수진은 삼진을 많이 잡아야 되거든요. 땅볼 유도가 많아지면 실책이 늘어날 수밖에 없고요. 볼넷이 늘어나면 역시나 수비 부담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한화이글스의 수비력은 열 개 구단 중에 최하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내야 쪽에 부담이 안 가게 하는 피칭이 중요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제 버치 스미스 같은 강속구 투수들을 영입을 한 것이고, 어, 단장님께서도 불펜 depth를 강속구 투수로 채워 가게 된 것이기 때문에 거기에다 이제 남지민 투수, 남지민 투수도 한 열 번 정도는 선발 기회를 받을 수 있을 것이다라고 생각하는데, 이 선수는 강속구가 있지만 오히려 문동주 유형이 아니고요, 김민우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탈삼진 능력이 굉장히 부족하기 때문에 예, 최대한 제구를 잡아서 어, 어쩔 수 없지만 인플레이 타구를 많이 만들어서 털리는 날은 털리더라도 뭐 그렇게 가야 될 것 같고, 사 점대 초반 평균 자책점에 열 번 정도의 로테이션을 소화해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이 이제 이태양 선수가, 아마도 이태양 선수는 선발로 나오더라도 많은 이닝을 던지진 않을 거예요. 이, 삼 이닝 정도 불펜 데이를 하는 날 오프너 개념으로 나올 텐데, 예, 이태양 선수가 올 시즌에 한 육십에서 팔십 이닝 정도를 소화해주면서, 어, 그런 어떤 오프너 역할을 아주 잘 해줄 것이다라고 믿고 있고요. 어, 이태양 투수 역시 삼 점대 중후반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을 해준다면 한화 입장에서는 아주, 어, 훌륭한, 음, 에프에이 영입으로서 이 평가를 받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리고 이외에도 뭐 박준영 선수라든지 에, 이 군에서 시즌을 시작할 확률이 높은 김재영 선수라든지 윤대경 선수가 이제 선발진이 조금 구멍이 나면 그거 자리를 메꿔줄 텐데, 그 선수들도 이제 나왔을, 윤대경 선수는 뭐 정말 얻어 터질 때는 신나게 얻어 터지는 선수이기도 하지만 에, 조금 운이 좋고 비아이, 비에이비에이아이피 바빕신이 좀 도와주는 날은 좋은 투구를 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조금 이제 막아줬으면 좋겠고, 김재영 투수는 제구가 너무 안 되는 투수라서 한 이, 삼 이닝 정도 끊어서 마찬가지로 이태양 선수와 마찬가지로 나오는 날은 그런 불펜데이를 할 수 있도록 힘을 실어주는 역할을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 정도 선에서 더 다른 선수들이 나오는 예, 일은 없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부상이 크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얘기죠. 부상 이탈은 있을 수밖에 없는데 큰 부상이 이 지금 선발진에서 나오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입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이글스 에브리데이였습니다.